브금을 틀고 이렇게. 저 남자 지금도 엄청 좋아해요. 저도 떡 좋아하는데.
아, 네.
그냥 그렇다고요. 떡 좋아해요?
네.
떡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좋아합니다.
저도요.
참여자님, 아유, 잘 지내셨죠?
안녕하세요. 네.
여전히 방이 정리가 안 돼 있네요.
네.
제가 오늘 좀 방 좀 깨끗이 정리해 드리려고 청소 전문 업체팀을 불렀어요.
아, 진짜요?
예, 깨끗이 치워드릴 테니까 깨끗이 새로운 공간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시고 꼭 다이어트 성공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유, 오늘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좀 치울 게 많아요. 저희 이제 나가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청소가 생각보다 길어진 이유가 청소할 게 너무 많았대요. 9시간쯤 걸렸네요. 새로운 공간 한번 볼까요?
아, 네.
자, 어때요? 제가 그렇게 지적했던 첫인상.
아,
신발이 많은 게 아니었어요.
네.
정리가 안 됐던 거예요. 이렇게 딱 정리하니까 어때요? 얼마나 넓고 좋아요. 이런 첫 인상을 줘야지 집에 들어가기 좋고. 자, 들어오세요. 짜잔.
아,
어때요? 싹 깔끔해졌죠?
네.
그때는 접시를 이렇게 쌓아놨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으니까 어때요?
네.
얼마나 좋아요. 묵은 때를 싹 다 제거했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어때요?
가스레인지요. 네.
가스레인지. 그리고 그때 가스레인지 뒤에 공간이 협소했죠? 이 짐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종류별 끼리끼리 놓아야 된다고 했는데
약간 제가 바란 게 이거였는데 이걸 샀는데 잘 안 돼서.
이거를 어지럽히면 안 돼요. 음료수는 음료수대로 이렇게 주방 가전 기계는 또 기계대로 모아놨고, 이런 식으로 휴지류는 휴지류대로 이렇게 딱 분산을 해놓으니까 보기도 좋고 효율적이고 찾는데 시간도 덜 걸릴 것이고, 여기 라벨을 다 붙여놨어요.
네. 네.
뭐라고 써있죠 여기?
아, 네.
밥솥, 햇반, 김. 여기에 이제 담고 모자라는 거는 이렇게 다 여기다 정리해놨고, 이런 식으로 싹 깔끔하게.
아,
어때요? 바로 요리하기 쉽겠죠? 자, 어때요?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해야죠. 제가 석류 이렇게 쌓아놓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했죠?
네, 짱.
이렇게. 그렇죠. 칼은 칼대로, 이렇게 집기대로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네.
쑥찜 패드도 이렇게 다 종류별로 같은 제품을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이거 말할 필요도 없죠. 어때요?
아,
종류별로 이렇게 체지방 장렬 써있네요. 이렇게 다 깔끔하게. 후추류는 후추류대로.
그것도 다 방해.
그러니까 이게 왜 방에 있어요? 쓰고 먹고 다시 제자리, 다시 또 예전처럼 막 하면은 금방 옛날로 돌아가시는 거 아시죠? 약 종류, 약 종류 이렇게 하이라이트, 냉장고.
네.
자, 쓸모없는 거 다 버렸어요. 쓸모없는 거 다 버렸고, 제가 다이어트를 위해서 일반식을 먹으라고 했죠? 일반식 먹기 힘들면 드시라고 제가 도시락도 이렇게 다 채워넣습니다. 영양 분배를 완벽하게 해서 만든 도시락이기 때문에 뭐 인스턴트라고 뭐 안 좋은 게 아니고, 이거는 진짜 건강식 다이어트 도시락이니까 만들어 먹기 귀찮으면 아침에 한 팩, 점심에 한 팩, 저녁에 한 팩 이런 식으로 드시면 돼요. 배달 음식 이제 그만 시켜 드시고.
네.
아셨죠? 이것도 어때요?
아,
쓸모없는 유통기한 지난 거 다 뺐고요. 자, 전자레인지도 여기 있었죠?
네.
여기 있는 전자레인지를 여기로 옮기니까 어때요? 여기서 있을 때보다 효율이 더 좋아졌죠?
네.
그리고 이 공간에 이렇게 종류별로 이렇게 테이프는 테이프대로, 목장갑 이렇게 공구류, 가전제품류, 욕실용품 이렇게 라벨링까지 다 했습니다.
네. 아,
써있죠?
네.
얼마나 좋아. 이제 이거대로 하면 되겠죠? 화장품, 욕실용품, 전자제품 이렇게 체계적으로 살아야 돼요. 집은 하나의 국가라고 보시면 돼요. 집의 대통령은 누구예요?
접니다.
그렇죠. 근데 막 부실하게 교육부 장관 네가 그냥 예능 예체능 하고 뭐 국방부 장관 너는 올림픽 나가서 선수들 지휘하고 옛날에 그랬잖아요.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딱딱 삼권 분립하듯이 딱 여기는 딱 기계류, 여기는 딱 약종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아셨죠? 짜잔. 어때요?
아,
자, 공간이 그렇죠.
엄청 넓네. <laughs>
엄청 넓어졌죠? 보세요. 짐이 많은 게 아니에요. 공간 효율을 제대로 살리니까 이렇게 반팔류, 니트류, 후드류, 패딩, 특히 롱패딩은 좀 길어서 옆으로 빼놨어요. 이렇게 딱 하니까 여기 어때요? 계절이 보이죠? 사계절이 딱 보여요. 딱 멋있게 아셨죠? 입고 나서 어디다 놔야 돼요? 여기다 놔야지 또 그냥 막 던지고 막 여기다 올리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아, 안 돼.
특히 이 치마랑 바지는 집게를 사용했어요. 이게 좀 더 좋더라고요. 흘러내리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직접 한번 열어보세요. 어때요? 그때 안 개놓고 그 쑤셔놓고 그걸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네, 이렇게 쓰셔.
여기도 열어보세요.
그때처럼 막 쑤셔놓고 이러면 안 돼요. 자, 여기도 labeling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보세요. 속옷, 양말, 가방, 명품 가방은 이렇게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거울을 왜 여기다 배치를 시켜놨냐면, 졸린데, 뭐 입자. 그냥 뭐 대충 그냥 뭐 구겨져 있는 거 입고, 그냥 뭐 아무거나 이게 아니고, 본인을 보면서, 좀 더 체중이 빠졌나? 화사한 뭐 원피스 입어야지. 이런 식으로 본인을 사랑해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니트류랑 원피스류도 이렇게 딱 한 곳으로 모아놨고, 캣타워를 여기서 여기로 옮겼어요. 어때요? 벽에 붙여놓으니까 좀 더 효율적이죠?
네네.
제가 이 탁자 정말 쓸모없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공간 효율을 제대로 계산해서 구성하니까 살릴 수 있죠. 운동을 해야 되는 공간도 필요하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운동을 하시면 돼요.
네.
써 있죠? 비상약. 감기 걸리면 딱, 생리통 오면 딱, 몸살 오면 딱. 자, 여기도 뭐라고 써 있죠? 문구.
문구 뒤에.
이렇게 딱. 여성용품 이런 거 딱. 어? 내가 그날인가? 그러면은 3초 만에 딱. 고양이 용품도 이렇게.
아,
취미, 회원님이 좋아하는 십자수. 이렇게 약간 좀 회원님만의 그 아름다운 공간. 책을 쌓아놓으니까 이렇게 딱 어때? 마음적으로도 좀 심리적으로 나는 교양인이야, 나는 지성인이야. 딱 책을 보면서 하이라이트. 침대를 하나 사서 준비했어요. 침대가 있으니까 어때요?
다른 거 같아요.
그렇죠. 그냥 침대에서 한번 누워보세요. 아늑하죠?
퐁신퐁신 구름 같아요.
그렇죠. 일어났을 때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니까 어때요? 뭔가 하루의 첫 걸음을 내디는 느낌인데 여기서 그냥 자다가 느낌이 다르죠.
네.
침대 정말 중요해요. 아마 이제 숙면 취할 겁니다. 아셨죠? 회원님의 이 생계를 책임지는 작업 공간 들어가 보세요. 짜잔.
음,
어때요? 이렇게 깨끗한 공간에서 방송을 해야지 좀 더 유익한 방송이 나오지 않겠어요? 어때요? 지저분한 거 싹 정리했죠. 이렇게 종류별로 다 놔놨습니다. 아까 회색으로 그냥 갖다 붙여놓은 미관상 안 좋았잖아요. 딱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때요? 깔끔하고 이런 데서 해야지 좋은 방송이 나오지 않겠어요? 여기도 깔끔하게 다 정리했죠? 이것도 종류별로 어때요? 담배는 담배대로, 케이블은 케이블대로. 담배도 이제 끊으셔야 되죠. 아셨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눈에 관한 거 여기 렌즈. 자, 이 공간은 어떻게 보면 회원님의 박물관이에요.
네.
여기는 뭔가 꽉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꾸민다는 느낌으로 회원님이 좋아하는 회원님의 고양이 예쁜 책들 딱 이렇게 소품 느낌으로 보니까 얼마나 좋아요. 딱 보면 어때요? 마음의 위안이 삼죠? 제가 공간을 차지하는 쓸모없는 거는 일단 빼라고 했죠. 아직 사용하지 않는 제품들은 다 여기로 몰아넣었습니다. 오늘의 이제 최대 하이라이트, 화장실 한번 들어가서 보시죠.
네, 재떨이 화장실.
저희 청소업체 선생님들이 엄청 심혈을 기울였다고 하시더라고요. 니코틴 찌든 때가 어마어마하게 껴 있어가지고 이거 청소하는 데만 몇 시간 걸렸다고. 한번 찌든 때 한번 보세요. 완전 그냥 새 집, 지금 바로 입주하는 34평 아파트 그런 느낌. 이렇게 변화된 집을 보니까 어때요?
신기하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집이 좁은 게 아니에요.
네.
집은 보니까 어때요? 절대 좁지가 않죠? 근데 공간 활용이 너무 잘못되었어요. 발 디딜 공간조차도 아까 없었는데 지금은 촬영하기도 널널하고 그렇죠?
자리가 원래 이렇게 많았나요?
공간이 좁은 게 아니었어요. 짐도 많은 게 아니었어요. 회원님이 공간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해서 그래요. 이거 계속 유지해 나가세요. 또 던지고 쓰고 갖다 던지고 이러면 한 달이면 다시 원상복귀 됩니다. 집을 본인의 몸처럼 생각하시는, 집을 아끼고 사랑해야지 본인도 아끼고 사랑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발전되는 사람을 만드니까요. 운동 한번 잘 연습 많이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운동하러 가시죠.
네.
요가매트 위에서 운동을 해야지. 운동 얼만큼 많이 열심히 하셨나 한번 볼까요? 그렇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쭉. 그렇죠. 쭉. 오른쪽 팔꿈치랑 오른쪽 무릎이 닿으세요. 쭉.
Savoring time in every moment.
쭉. 쭉. 지금은 안 닿으세요. 쭉. 그렇죠. 쭉. 쭉. 좀 쉬었다가
안녕하세요.
회원님을 응원해 주려고 응원군을 불렀어요.
이상형이요? 제가 살찌다 보니까 최근에는 멸치 같은 애들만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제가 조금 키 있고 조금은 등발이 있는 사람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 막 우락부락 마동석 이런 거 말고 외모 말고 몸으로만 따지자면 막 비 같은 사람 있죠. 몸. 그러니까 근육은 있는데 좀 막 이렇게 눈 팍 약간 이런 거 말고 노멀한 페이스여야 돼요.
손석구 뭐 그런 느낌?
그거 너무 좋죠. 너무 멋있지 않아요? 좋다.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회원님의 이상형대로 키 크고 근육질에 어깨 넓고 불렀어요. 응원을 위해서.
안녕하세요.
네.
힘내세요.
그래요.
우리 참여자님이 감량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도전을 하셨는데 이상형이 있는데 한번 만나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방금 운동 열심히 하시는 거 보니까 충분히 또 다이어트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 방송을 한다고 들었어요.
아, 네.
살도 이렇게 빼시면은 운동 VJ 하시면서 유지어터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먹방하면서 운동도 같이 하면 이제 삶의 질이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항상 힘내시고 꽃길만 바랄게요.
알겠습니다.
허그를 원하셨잖아요. 아무나 모신 게 아니고 모델 중에서도 이제 최상위 모델을 모셨어요.
가슴 근육이 저보다 좋잖아요.
그럼 같이 밥 먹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량 성공하셔서 이렇게 멋진 모델 같은 남자친구 만들면 되잖아요. 할 수 있어요.
냉.
아유, 진짜 멋있네. 남자가 봐도 멋있네.
아, 근육이 와우. <laughs> 그냥 만져봤어요. 근육이 진짜. <laughs> 아니 만져도 된다고 하셔갖고.
아유, 괜찮아요.
성추행이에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네.
키가 어떻게 되세요?
187 가까이. Cheer up. 네.
손이 많이 차으시다.
<laughs> 네.
저녁 드셨어요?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네.
뭐 드셨나요?
저 그냥 간단하게 떡으로 먹었어요.
떡이요?
네. 기장떡.
저도 떡 좋아하는데.
<laughs> 빼십시오.
그냥 그렇다고요. 아, 저도 떡 좋아해요.
선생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꽃길만 걸으시고 더 승승장구하는 모델 되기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어때요?
감사합니다.
딱 이상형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 또 찍으면 안 돼요?
감량 성공하면 제가 또 올게요. 부를게요.
그럼 그때 좌우로 불러주나요?
저 불러드릴게요. 좌, 우, 앞, 뒤, 45도 아래, 위.
동서남북으로.
양동근 스타일로다가 이렇게 딱 백댄서까지 해가지고 불러드릴게요.
와우.
진짜로. 자, 운동 열심히 하시고 이제 기운까지 받았으니까 감량 꼭 성공하시고 응원할게요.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해드릴 수 있는 도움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의 감량은 예, 그렇죠.
본인의 의지. 네.
꼭 성공하세요. 성공하고 연락 주세요. 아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끝내니까 어떠셨어요?
집도 솔직히 다른 사람 집 와 있는 것 같고 뭔가 구조도 막 바뀌니까 새로운 집에 이사 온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응원단 같은 것도 해주셔서 되게 좀 기분이 새로웠어요. 불우한 삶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대접받는 느낌도 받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게 앞으로 삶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나요?
약간 운동하기 싫거나 뭔가 뭐 먹고 싶거나 이런 생각이 들 때 오늘 코치님이 해주셨던 말 같은 게 조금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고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뭐 한 번에 바뀌지는 않겠지만 조금씩 계속 기억하면서 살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저의 모든 모습을 오픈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멘탈이 아니고서는 조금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만약에 조금 용기가 나서 뭔가 좀 새로운 삶을 갖고 싶다거나 좀 자신 있게 세상 밖으로 나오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하면은 김용수 코치님께 연락드려갖고 비만의 길에 꼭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 의욕이 드시나요, 이제?
꼭 빼갖고 애프터로 다시 한번 <laughs> 나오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앞으로도 계속 인터넷 방송을 계속 한다면은 살 빼갖고 약간 좀 섹시한 그런 역캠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켜봐주세요. 화이팅!
코치님, 박나리님 50kg 감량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렇게까지 도와주는데.
선생님, 커피 마시러 가시죠. 아까 거기 맛있더라고요. 무인커피.
네?
커피집으로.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다 말을 잘 들어. 건나도 문제가 아냐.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샘노랄 뿐이야. 두비두비두비두비 스탑.
하다가 구걸하시는 분들 중에 완전 피골이 상접하신 분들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 현금 있으면 드리고 막 그랬었었는데 이제 방송하게 되면서 이거 전년도 기준으로 수익이 좀 많아서 아는 BJ 남동생이 기부를 하러 간다길래 그럼 나도 그러면은 나 기부할 거다 해갖고 가게 됐는데, 다음에는 친어머니가 원래 보육원생으로 있었던 보육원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가고 필요한 물품 뭐 있는지 물어보고 애들 뭐 치킨이나 피자 어떤 거 좋아하는지 물어보고 이제 해서 주고 왔었어요.
기부해보니까 어떠세요?
그냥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 그거는. 나 오늘 하루 되게 멋있는 사람이었나? 약간 이런 생각 든다고 해야 되나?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허무해요. 아까워서 허무한 게 아니라 기부를 하면서 봉사활동하고 애들이랑 보고 오면 참 좋은데 이제 애들이 다들 버림받았잖아요. 딱 그 딸랑 주고서 기부하고서 딱 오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제가 또 손으로 뭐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갖고 막 이제 애들이랑 같이 만드는 수업하면 어떨까 해갖고 이제 그 담당자님한테 물어봤던 적도 있어요.